네, 안녕하세요. 김중근입니다. 칠월 이십구일입니다. 어, 한 사이에 이제 칠월 달도 다 지나갔고요. 이제 다음 달 월요일만 지나고 나면은 팔월 달에 접어들죠. 칠월 달 너무나 더웠는데 팔월 달은 좀 안 더웠으면 좋겠는데, 그죠? 자, 뭐 날씨는 그렇다 치고요. 어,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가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어, 며칠 전에 시장을 뒤흔들었던 중요한 그 이슈가 되었던 것도 에코프로 주가가 장중에, 그죠, 백오십만 원까지 갔다가, 그죠, 백만 원 밑으로 내려가기도 했다가 그야말로 하루 난리를 쳤던, 그죠, 난리 쳤던 그런 모습을 보이는 바람에, 보이는 바람에 그야말로 뭐 점시간에서 누가 뭐 습격을 했니 어쩌니 하는 온갖 루머 음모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뭐 저도 그죠, 뭐 주식시장에 있는 사람으로서 에코프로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을 비롯해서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포스코 홀딩스 같은 소위 이차 전지 관련주를 어떻게 가져갈 거냐, 어떤 전략을 가져갈 거냐 하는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코스피 시장이 현재 우리가 어디쯤 가고 있느냐를 보고 미국 시장과 달러 원화 환율 등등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먼저 에코프로입니다. 참 지나고 나서는 다 여러 가지로 말이 많습니다. 그죠? 원래 뭐 점시간에 밥 먹고 왔으니까 밥 오니까 주가가 폭락해 있더라. 누가 그 점시간에 건드린 게 아니냐. 또는 뭐 홍콩에 누가하고 누가하고 작당을 해가지고 주가를 밀어내렸다더라. 그죠? 뭐 공매도 큰 손이라더라. 등등등등. 온갖 루머와 음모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시장을 저도 마찬가지, 저도 음모론이다 해서 이거 말이야, 어? 누가 누가 누구 내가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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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게 시장을 살짝 밀어뜨렸다더라 라고 음모론으로 시장을 설명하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 그럴싸해 보이고요. 그죠? 재밌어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음모론으로 시장을 설명하면요, 세상을 설명하면은 거기서 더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죠? 구일일 테러가 난 것도 음모요. 어? 아폴로호가 그 달에 착륙도 못했는데 일부러 엉뚱한 사진 찍어가지고 사람을 쏘이조기라는 음모고, 그죠? 뭐 모든 게 다 음모예요. 그죠?
그래. 뭐, 그, 그 된다면 뭐 비가 와도 음모요, 눈이 와도 음모요, 모든 게 다 음모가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음모론으로 설명하고 나면은 so what? 그래서 원래 예를 들어서 뭐 큰 손들이 작당해가지고 시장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내리, 끌어내리기 위해서 주가를 점심시간에 팔아 치웠다. 오케이, 음모야. 오케이. 그렇다면 so what? 어떡할 거냐 이거죠. 우리는 음모론으로 시장을 설명하기보다는 그래서 그렇다면 그거 알겠는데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그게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뭐 그런 측면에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에코프로. 일단 기본 전제가 현재 에코프로가 어떤 상태인지를 한번 보죠. 자, 이게 칠월 이십육일 날의 차트입니다. 그죠? 장중에 백오십삼만 원까지 갔을 때의 차트입니다. 잘 보시면 차트에서 어떤 특징이 보입니까? 위쪽으로 길다란, 그죠? 꼬리가 나타나 있죠. 그죠? 꼬리가 나타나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침에 주가가 여기서 개장을 해가지고 이만큼 올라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거기서 견디지 못하고 쭉 밀려가지고 근데 음선이라 그러면은 여기서 끝났다. 이게 이런 식의 뭡니까? 차트가 나타나는 거죠. 그죠? 그죠? 위쪽으로 꼬리가 달린 거예요. 꼬리가. 만약에 꼬리가 달렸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주가가 장중에 올라갔는데 여기서 매물을 얻어맞고 견디지 못하고 오히려 어떻게 했다고요? 패퇴했다는 이야기죠. 패퇴했다. 그러니까 매물이 많다. 매도 매물 때문에 얻어맞았다라고 통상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뭡니까? 누군가가 팔았으니까, 그죠? 누군가가 여기서 연락에 팔았다는 이야기는 그 물량을 누군가가 연락에 사들였다는 말이죠. 그죠? 주가는 빠졌습니다. 여기서 사던 사람 어떻게 됐나요? 당연하죠. 물렸죠. 망했죠. 물렸죠. 주가는 빠졌는데 미치겠죠. 자, 이게 물렸다라는 게 두 번째 스토리입니다. 첫 번째는 매도 공물이 많았다도 중요하긴 하면, 두 번째로 여기서 매수한 사람의 몽땅 물렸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후에 주가가 다시 꾸역꾸역 올라와서 이 근처에 올라온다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서 샀다고 치죠. 저기서 샀다 칩시다. 그래서 하느님의 보호하사 다시 주가가 꾸역꾸역 올라와서 여러분들이 매수한 단가 근처로 왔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하시겠어요? 와, 정말 평소에 착한 일한 보람이 있나라고 생각해서 재빨리 본전을 찾기 위해서 물량을 던져버리겠죠.
그죠? 따라서 주가가 위로 꼬리가 많이 달려 있으면은 길면 길수록 올라갈 때마다 이 대목이 이 위치가 뭐로 작용한다고? 그렇지. 매물대로 작용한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저항선으로 작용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는 쉽게 예측, 예측하기로 앞으로 주가가 반등하더라도 이 꼬리가 달린 부분에서 주가가 쉽사리 올라서기가 힘들지 않겠니? 다른 예를 한번 볼까요? 요런 거 보이십니까? 요런 거 보이십니까? 그죠? 위로 꼬리가 달려있으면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매물이 좀 많았다는 이야기죠. 길다란 꼬리가 잘 안 보입니다만은, 자, 꼬리가 달려있고 위로 매물 공급이 많았다 보니까 이 위로 올라가기가 만만치 않았죠. 올라가다가 밀렸고 다시 올라가다가 만만치 않았고 이 매물에서 상당히 뭡니까? 올라가기 어려웠죠. 그죠? 그러니까 뭐 이런 꼬리가 다시 또 나타나리라고 이때는 이때하고 지금하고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타나리라고 생각되지 않긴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간 간에 위쪽으로 꼬리가 달려있다는 이야기는 뭡니까? 상당히 다시 주가가 올라서기에는 좀 시간이 걸릴 거다. 그죠? 라는 이야기 됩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는 그러면 그러면 자, 에코프로 지금이라도 팔아야 됩니까? 아니면 살까요? 저는 어떤 편이냐니까 음모론으로 시장을 해석하면은 죽도 밥도 안 되기 때문에 본인 나름대로의 원칙을 지키시라 라고 말씀드리는 편이죠. 원칙이라는 게 어찌 됩니까? 복잡할 필요가 있습니까? 아니요. 간단해야 됩니다. 단순 무식해야 됩니다. 그죠? 그게 단무지입니다. 단순하고 무식하게 구름 위에 있으면은 상승세, 구름 아래쪽에 있으면 하락세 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들에게. 아니면, 아니면 구름 좀 더 리파인 해가지고 좀 더 정밀하게 말한다면 기준선 위에 있으면은 상승세, 그죠? 기준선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추세가 무너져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일부 매도해라. 그 전까지 우리가 언제 사죠? 기준선 위로 올라왔을 때 이, 여기가 매수의 타이밍이죠. 그죠? 그리고 계속 계속 보유하죠. 끝까지 보유하죠. 그러다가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때 일부 청산, 일부 매도. 그걸 제가 뭐라 그러죠? 타진 매도라고 설명합니다. 그죠? 타진 매도, 일부 팔아라. 그러다가 구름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여기서 다 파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구름에서 시지르바가 돌아섰으니까 기준선 위로 올라왔을 때 여기 다시 이 판 문양을 어찌합니까? 재매수. 어찌합니까? 계속 보유. 이런 전략이죠. 그죠? 따라서 지금 어찌 됩니까? 원칙적으로 말씀, 이거 원칙입니다. 그죠? 원칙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이날은 위로 꼬리가 달렸어도 어떻게 하기보다는 기다리는 게, 뭐 기다릴지 몰랐으나 기준선 밑으로 요날 요날 이제 목요일날, 그죠? 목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그때라도 기준선이 얼마였죠?
어디 갔나? 기준선 나오라. 아, 있구나. 백십일만 칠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백십일만 칠천 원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일부라도 물량을 줄여가는 것이 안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원칙입니다. 근데 아마 상당수가 어, 한 사이에 타이밍을 놓쳤을 거예요. 그렇겠죠. 그럼 어찌해야 됩니까? 하루 더 기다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월요일날 만약에 얘가 백십일만 칠천 원 기준선 위로 꼴까다 올라가게 된다면 떨어진 이틀은 일시적인 현상이죠. 무시해도 됩니다. 그리고는 다시 상승세가 이어질 거예요. 물론 아까 설명했듯이 위로 꼬리가 달렸으니까 약간 바로 팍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근처에서 비질비질비질 하면서 이 물량을 해 소화하고 난 다음에 다시 소화가 난 다음에는 상승폭을 늘려가지 않겠나 싶어서 당분간은 좀 시간이 걸리지 않겠나 하는 겁니다. 전제는 뭡니까? 기준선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과거에도 기준선 위로 올라왔을 때, 기준선 위로 올라왔을 때 그때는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지 않겠느냐, 않았느냐라는 이야기죠. 그럼 만약에 월요일 날 뭐 기준선 위로 올라갈 공산이 매우 높다고 보-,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에코프로가 그동안에 시장에 관심도 많았고, 그죠? 그동안에 소위 포모, 예? Fear of missing out. 아, 내가 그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못 사면은 시대의 흐름이 뒤떨어지지 않겠나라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상승세가 이어졌는데 이게 순식간에 한 방에 사라지기보다는 그래도 이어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월요일 날 기준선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걱정할 필요 없는 거고요. 안 팔았더라도 전화 이복이 되는 거고, 만약에 혹시나 만에 하나라도 월요일 날에도 기준선 위로 넘어서지 못한다면 어찌해야 됩니까? 그동안에 가지고 있는 물량 중에서 일부라도 뭐 공격적인 사람은 이십, 이십 퍼센트, 좀 보수적인 사람은 사, 사, 오십 퍼센트를 일단은 줄여놓고 다시 시장을 보는 거죠. 과거의 경우에도, 과거의 경우에도 기준선 밑에 내려왔을 때 여기서 일부 매도했다가 다시 일부 매수해서 다시 재매수했으면은 큰 손해는 아니었죠. 그죠? 그러면서 다시 흐름에 안심하고 가는 거죠. 만약에 이건 이때 매도한 거는, 이때 매도한 거는 나중에 결과적으로 괜히 팔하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할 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때의 공포에서 여러분들은 벗어날 수 있었죠. 그렇지 않습니까? 매도해놨으니까. 마찬가지로 기준선 밑으로 올라가면 문제가 없으나 만약에 더 밑으로 내려간다면 물량을 일부 줄이는 것이 소위 리스크 관리 차원이다. 하지만 저로서는 이보다는 월요일부터 다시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에 무게를 더 두고 싶다라는 입장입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볼까요? 에코프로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비엠의 최근 들어서 각광을 받았습니다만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요일날, 그죠? 수요일날 길다란 꼬리를 만들고 밀려버렸죠. 수요일날은 매도하지 못했더라도 목요일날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그죠? 일단 매도라는 것이 정답이었습니다만은 만약에 매도 못했다면 어떡할 거냐? 똑같죠? 그죠? 기준선 위로 올라, 월요일날 기준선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하나님의 보호하신 거니까 전화위복이 되는 거니까 계속 보유하는 거고요. 만약에 확률은 매우 낮으나 혹시라도 기준선을 다시 넘어서지 못하고 비실거린다면 물량을 좀 줄여가는 것이 어떻겠느냐. 과거에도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물량을 줄여놨다가 다시 재매수하는 것이 그래도 하락세에 따르는 공포에서, 리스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지 않았겠느냐 하는 측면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런 가능성은 낮으나 어쨌든 간에 기준선을 회복하지 못하면은 매도, 그렇지 않으면은 다시 재매수. 만약에 그때 혹시 이런 데서 매도한 사람은 어찌 됩니까? 당연히 기준선 위로 올라가면 다시 사야 되죠. 그죠? 당연히 사야 됩니다. 아직까지 못 산 사람은 어찌 됩니까? 기준선에 올라가면 오케이. 똑같은 원리죠. 사라. 지금이라도 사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기준선이 우리의 기준이다. 그죠? 기준선이 우리의 기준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이차 전지 관련주들 맞아보겠습니다. 자, 뭐 있나요? 엘지화학 어떻습니까? 아, 이거는 좀, 그죠? 희망이 좀 기준선을 넘겨야 뭔가 희망이 더 보일 텐데 안 보이죠, 그죠? 그죠? 안 보이죠. 그러니까 얘는 당분간은 좀 우리의 관심 종목에서 일단은 그냥 넣어놓긴 하는데 그냥 보고만 관망이지 적극적으로 뭔가 의사결정을 내리기에는, 매수 쪽으로 달려들기에는 어렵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 입장이죠. 그죠? 꼬리 달렸고 음선 달리고 회복도 못하면서, 그죠? 기준선 넘기지 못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준선 넘기기 전까지는 좀 더 기다려야 되지 않겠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포스코는 어떻습니까? 포스코홀딩스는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날 길다란 장대 그저 꼬리가 달렸으니까 밀렸습니다만은 얘는 기준선 근처도 안 갔죠, 그죠? 그럼 얘는 계속 추세요. 계속 상승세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아무 걱정할 필요 없는 거예요. 물론 얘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면은 위에 꼬리가 달린 만큼 여기서 약간 버벅거리다가 여기서 좀 옆으로 버벅거리다가 올라가긴 하겠습니다만은 얘는 포스코 홀딩스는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죠? 퓨처엠은요? 어떻습니까? 포스코 케미칼, 옛날에 케미칼은요? 똑같죠? 엘지, 저 뭐죠? 에코프로가 마찬가지로 월요일날 기준선 넘기게 된다면 걱정할 필요 없고, 기준선 넘기지 못한다면 일부라도 청산하자. 그죠?
그게 일단은 우리는 고점에서 못 파는 거, 지나고 나면 고점이야지 이게 고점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가 그때 팔고 싶더라 그런 이야기 하지 말고 그냥 기준선을 위주로 해서 기준선 위에 올라가면은 사고, 기준선 밑으로 내려가면 일부 팔고, 구름 밑으로 떨어지면 다 팔고, 구름 위로 올라가면 좀 사고, 그죠? 이런 전략만으로도 충분히 안정적인 거래를 할 수 있다고 내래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음모론으로 설명하면요, 설명이 그럴싸해 보입니다만은 아무도 남는 게 없습니다. 그렇죠? 자, 이야기 나온 김에 뭐 카카오 네이버 한번 재미삼아 볼까요? 카카오는요, 이제 조금 이제 어 조금 사볼까 정도죠, 그죠? 기준선 넘겼고 이때 매수할까 해서는 망했죠, 그죠? 이제 좀 사볼까 하는 이야기 됩니다. 그죠? 네이버는요? 네이버는 저 여기서 조금 사볼까 더 사자 뭐 됐죠, 그죠? 얘는 충분히 이제 네이버는 걱정할 필요 없이 이제 꾸역꾸역 꾸역꾸역 꾸역 상승세가 이어지리라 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성전자 최근 들어서 어 일부 그 유튜버들 또는 일부 그 언론을 보니까 삼성전자의 분차트하고, 그죠? 에코프로의 분차트를 서로 나눴고 서로 데칼코마니다. 그죠? 데칼코마니, 데칼코마니 뭡니까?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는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데 삼성전자는 이렇게 올라가더라. 이렇게 지금 정반대더라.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한 물량이 일로 다 옮긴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합니다만은 전 그런 건 모르겠고, 그건 모르겠고, 그보다는 그냥 나타나 있는 현상을 보라. 추세를 보시라. 구름 위잖아. 맞습니까? 기준선 위로 올라 회복했잖아. 맞습니까? 뭐가 걱정이냐? 뭐 이런 정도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뭡니까? 그냥 크게 걱정할 필요 없지 않겠나 하는 생각인데, 어, 이런, 이 뭡니까? 이날 금요일 경우의 경우에 잘 기준선을 사-, 솔직히 말하면 기준선을 살짝 무너뜨린 것 같아요. 현재 기준선이 칠만 팔백오십 원인데, 그죠? 칠만 팔백오십 원인데 종가가 칠만 육백 원이니까 기준선을 살짝 무너뜨리긴 했습니다만 월요일 날 다시 반등해서 칠만 육, 팔, 육, 팔, 칠만 팔백오십 원. 말도 더듬네. 칠만 팔백오십 원을 넘어서게 된다면 뭐 일시적으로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상승세가 이어지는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쪽에 떨어지는 쪽보다는 올라가는 쪽으로, 구름의 지지를 만나는 쪽으로 봐서도 이쪽에 더 무게중심을 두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죠? 자, 이제 뭐 에코프로나 삼성전자는 그렇다 치고 시장 코스피 지수 전반적으로 파동 뭐 이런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떻습니까? 주봉인데요. 저는 여전히 이제 지난번에 파동도 현재 우리가 삼 번 파동이 어딘가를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죠? 그죠? 삼 번 파동이 어딘가다. 아니, 삼 번 파동에는 왜 시장이 지지부진하냐라고 말씀하신 분도 많습니다만은, 그럼 거꾸로 지금 삼 번이 아니면 뭐고, 삼 번이 파동 아니면 뭐고, 제가 엘리어트 파동에서, 예? 엘리어트 파동에서 일, 이, 삼, 사, 오 올라가는 쪽이, 올라갈 때는 일, 이, 삼, 사, 오고 내려갈 때는 일, 이, 삼, 사, 오죠. 그죠? 그죠? 오죠. 그 다음에 아니면은 하락세에서 A, B, C 이런 하락세이거나 아니면 이 A, B, C가 이렇죠. 그죠? 그죠? 자, 그러면 현재 상승세를 가 뭐냐? 이거나 이거나 이거이거나 아니면은 이거나 이거나 이럴 수가 있는 거죠. 충격 파동 중에 하나라면, 아니면은 상승세라면 하락세에서 이거이거나 아니면은 반등세에서 이거이거나죠. 근데 문제는, 문제는 만약에 상승세에서 이거라면, 충격 파동이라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어집니다만은, 만약에 그게 아니고 지금처럼 조정으로서 내지는 반등으로서 나타나는 상승, 이렇게 상승이라면 하락, 전부 하락세인데 반등이라면 요거 다음에 필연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이 번이거나 사 번이거나 간에 필연적으로 하락세가 따르죠. 이 하락은 전 저점을 무너뜨립니다. 이천백삼십사를 무너뜨려야 되는 하락 파동이 반드시 나타나야 됩니다. 그렇죠. 또는 조정에서 만약에 B 파동이라 할지라도 이 B, 지금이 B 파동이라 할지라도 C 파동은 필연적으로 저점을 무너뜨려야 될 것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A 파동이거나 뭡니까? 이 C 파동이랄지라도 역시 이게, 이게 A 파동이라 보기에는 그렇죠. 그죠? 이거 C 파동을 볼지라도 필연적으로 하락세가 나타날 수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이걸 조정으로 보고 상, 반등으로 본다면 그것은 필연적으로 이천백삼십사를 무너뜨리는 것이고 아직까지 하락세가 이어진다는 이야기니까 그럴 경우에 천사백도 가능하다는 이야기니까 이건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라고 내내 설명하고 있죠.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는 아니 일목으로 봤어도 구름이고 주봉입니다. 주봉이고 일봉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일봉입니다. 일봉입니다. 여기가 구름이고 제가 단순한 무식하게 말해서 구름이고 여기가 캔들 위에 있는데 기준선도 위에 있고 전환선도 기준선 전환선 문제없고 그죠? 후행수평 캔들 위에서 지지받고 있고 이것도 지지받고 있잖아. 그죠? 그리고 구름도 여기도 지지받고 여기도 지지받고 여기도 지지받고 있는데 추세가 전반적으로 무슨 추세야? 상승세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그죠? 이 구름입니다.
그죠? 제가 그림을 참 못 그립니다. 비행기입니다. 비행기. 비행기가 구름 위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니, 여러분들 비행기 타보셨죠? 비행기가 구름 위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고도를 잡으면서 안정적으로 날아가면서 그 승객들한테 영화도 보여주고, 그죠? 그 커피도 주고, 그 뭐야, 비프가, 그 비프와 피시가 있는데 식사 뭐 하시겠습니까? 물어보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요. 그죠? 안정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거다. 코스피가 그런데 뭐가 걱정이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달러 대 원화 환율 올라가면 외국인들 팔지 않을까요? 오케이, 달러 대 원화 환율 볼까요? 어떻습니까? 상승세입니까? 하락세입니까? 하락세. 구름 밑이잖아. 후행선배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전환선 기준선 밑에 있잖아. 뭐가 문제예요? 하락세잖아요. 그죠? 달러 대 원화 환율 하락세입니다. 해외 시장이 혹시 주저앉으면 어떻게 될까요? 나스닥 지수 볼까요? 이게 나스닥이에요. 아, 필라델피아 반도체구나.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마찬가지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하락세야 상승세야? 구름 건드렸어요? 기준선 건드렸어요? 아니요. 나스닥 지수 어떻습니까? 상승세 하락세? 상승세죠. 그죠? 아니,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도 하락하고 있고, 달러의 원화 환율은 안정적으로 내려가고 있고, 그죠? 그 다음에 해외 시장은 상승세로 보이고 있고, 우리나라 시장도 코스피 지수도 구름 위에 있는데 일시적으로 흔들린다 그래서 우리 비행기 이야기 나왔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중간중간에 구름 아래 비행기가 흔들할 때도 있죠. 그죠? 비행기가 흔들하면 떨어집니까? <laughs> 비행기가 흔들하면 이제 이, 그 착륙해야 됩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 가지고 일시적인 현상 가지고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겠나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비트코인 얼른 보고 말죠. 비트코인은요, 매수 신호가 나타나락 말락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씨씨아이가 사라 그러면은 똑같죠? 여기서 사라 그랬다가 여기서 파는 식으로, 여기서 사라 그랬다가, 그죠? 여기서 팔라 하는 식으로 마찬가지로 지금은 살락말락 애매하긴 합니다만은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매수 쪽으로 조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구름의 지지가 기대되니까 그것만으로는 아직까지 추세가 상승세가 살아있다라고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은요 똑같죠? 이더리움 여기서 벌써 사라 그랬네. 매수, 매수 신호가 나타났으니까 물량을 조금씩 뭐 거래하신다면 역시 매수. 왜 씨씨, 그 뭡니까? 일목균형표 안 보고 씨씨아이를 보느냐 설명했죠. 그죠? 일목균형표는 다소간 좀 안정적인 거래를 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씨씨아이는 좀 더 빠른 예민한 거래를 위한 지표인데, 가상통화, 네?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목균형표로 거래하고 안정적으로 거래하기에는 다소간 좀 그 타이밍이 늦으니까 그것보다는 씨씨아이를 가지고 거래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있죠. 자, 이 정도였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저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비관적으로 봅니까? 아니요. <laughs> 아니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요? 아니요. 월요일날 보고 기준선이 올라오면 걱정할 필요 없다. 그러면 엘지화학이나 삼성의 디아이를 지금이라도 살까요? 아, 그건 좀 기다려봐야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자, 이런 정도로 오늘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